크리스토퍼 콜럼버스 신대륙을 발견한 항해사. 천사백오십일 년 이탈리아 제노바에서 태어난 크리스토퍼 콜럼버스. 그는 어려서부터 항해와 지도에 매료되었고 지구가 둥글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당시 유럽인들은 아시아로 가는 유일한 항로가 동쪽의 육로와 해상 실크로드뿐이라고 생각했지만 콜럼버스는 서쪽으로 항해하면 더 빠르고 안전하게 아시아에 도착할 수 있다고 확신했죠. 그는 자신의 대담한 계획을 여러 유럽 왕실에 제안했지만 대부분 거절당했습니다. 오랜 설득 끝에 마침내 스페인의 이사벨 여왕과 페르난도 이 세의 지원을 얻어낼 수 있었습니다. 천사백구십이 년 팔월 삼 일 콜럼버스는 세 척의 배 산타마리아 니냐 핀타를 이끌고 대서양을 가로지르는 역사적인 항해를 시작합니다. 끝없이 펼쳐진 망망대해와 식량 부족, 선원들의 불안감 속에서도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시월 십이일 삼십육 일간의 항해 끝에 육지를 발견합니다. 그곳은 오늘날의 바하마 제도였고 콜럼버스는 이곳을 인도라고 착각했습니다. 이것은 유럽인들에게 신대륙 아메리카 대륙을 알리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으며 인류 역사의 흐름을 완전히 바꾸어 놓은 대사건이었습니다. 콜럼버스는 이후 세 차례 더 아메리카 대륙을 탐험하며 카리브해와 남아메리카 해안을 탐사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발견은 현지 원주민들에게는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 유럽인들의 질병과 노예화, 그리고 무자비한 착취로 수많은 원주민들이 희생되었고 이는 식민주의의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탐험가로서의 위대한 업적에도 불구하고 콜럼버스는 인종학살과 착취의 시대를 연 인물이라는 비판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천오백육 년 오월 이십일 크리스토퍼 콜럼버스는 오십사 세의 나이로 스페인에서 사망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